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황디 초강력 미니 냉장고. 놀라운 61% 할인. 레트로 감성 디자인의 118L 넉넉한 수납, 원룸, 사무실 어디든 완벽. 34만 9,900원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LED 오픈 네온 도어 사인이 가게에 환한 빛을 선사해요. 혼합 색상으로 멋을 더하고 48,000원에 만나보세요. 문을 활짝 열고 고객을 맞이할 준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SETOB 소형 냉장고. 최대 61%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슬림한 디자인에 169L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원룸, 기숙사, 가정 어디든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2위입니다. 행운을 불러오는 특별한 풍경종. 금전운과 재물운을 가득 채워줄 아름다운 코뚜레 풍경종이 당신의 공간에 긍정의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지금 바로 11,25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심플룸 소코뚜레 도어벨은 깔끔한 디자인으로 현관의 산뜻함을 더합니다. 방문객을 기분 좋게 맞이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